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, 이십 년도부터 해서 이십이 년도까지 삼 년간 어, 정보처리기능사 엔씨에스 기반의 주관식 실기, 어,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. 이번 이십이 년도 마지막 사 회차 시험은 합격자 발표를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, 다수의 의견을 보면, 커뮤니티 댓글을 보면은 이제 굉장히 아, 불합격을 할 것 같습니다, 이런 말이 많더라고요. 자, 그래서, 어, 합격률이 뭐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, 혹시나 불합격을 만약에 하게 되는 경우에는 뭐 이제 군입대 계획을 뭐 변경해야 되는 분들도 있고, 그다음 또 뭐 가산점 들어가는 부분에서 다른 자격증 준비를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, 뭐 다양한 사례가 있을 겁니다. 특히 이제 군대 준비하시는 분들이 유독 많이 보죠. 네, 헌병 피해야 되고, 뭐 급양병, 뭐 이게 뭐 기피 현상이 워낙에 있으니까 나는 어떻게든, 어, 통신병이나 전자계산병 이런 기술병과로 가겠다, 이렇게 계획을 막 지금 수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아, 이런 분들은 뭐 다음 회차를 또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. 어, 현재 이십삼 년도 이제 그 출제 기준을, 어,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좀 정보 제공 차원에서 지금 설명을 드리면, 큐넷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정보처리기능사 관련해서 출제 기준이 올라온 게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정보처리기능사 검색을 해보시면 종목에 대한 프로필이 자세히 나와 있고요. 어, 이번에 사 회차는 합격자 발표가 십이월 구일 날, 네, 십이월 구일 날 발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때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어, 출제 기준을 확인해 보면 지금 보면은 이십이 년도까지는 이제 올해 끝난 거죠. 근데 이십삼 년도 내년부터 해서 또 이십오 년도 연말까지 이 년간, 어, 출제되는 출제 기준을, 어, 한번 파일을 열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여기 적용기간 써져 있죠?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. 자, 필기 달라진 부분 없습니다. 네, 전자계산기 일반 그대로고요. 그 다음 패키지 활용, 피씨 운영체제, 정보통신 일반 과목으로 그대로 출제가 유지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실기 같은 경우에는, 네, 어, 넘어가서 보면, 네, 실기 관련해서 여기 있죠. 네, 실기는, 어, 정보처리 실무라고 해서 우리가 응용 소프트웨어 기초기술 활용, 그 다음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, 네, 그 다음 어플리케이션 테스트 수행, 에스큐엘 활용. 네, 똑같습니다. 제가 그 이십이 년도 거까지, 이전에 올해 거까지 출제 기준도 열어봤는데, 네, 출제 기준이 똑같습니다. 네, 똑같은 방식으로 돼 있고요. 그래서, 어, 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도 동일한 방식으로 지금처럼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은 좀 설명드릴게요. 음, 저희, 저의 개인적인 이거는 생각인데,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, 네, 어, 이 정보처리 기능사는 이제부터는 한 적어도 중학교부터 준비를 하는 것이, 음, 왠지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도 있겠지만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래요. 그 이번 삼 년간 진행되어 온 이 시험을 딱 그 문제 복원 자료를 보면서 이게 그 일찍 시작을 할수록 그만큼 내가 여러 번 도전 기회가 있다는 얘기잖아요. 예. 네. 그만큼 도전 기회가 많기 때문에, 어, 이제 이 기능사는 좀 길게 잡고 준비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제일 이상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아, 근데 현실은 아마 준비하는 과정이 쉽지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뭐 학교에서 이런 걸 교육해 줄 거란 기대도 별로 안 하고요. 예, 학교에서는 <laughs> 이런 교육을 해줄 거란 기대는 안 해요. 그게 현실입니다. 네. 뭐 코딩 교육을 아무리 한다 그래도요, 제가 봤을 때는 학교에서 이런 정보처리기능사 교육은 안 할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가 그냥 개인 플레이로 공-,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, 아, 시험을 준비하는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아, 요즘에 이제 대부분의 그 시험 준비하는 문화가 바뀌었죠. 예, 시험 준비하는 문화가 이제는, 어, 그 코로나 이후로 개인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독학으로 한다 이 뜻이죠. 네, 학원을 다니지 않고.
학원을 다니지 않고 그냥 뭐 인강이라든지 책이라든지 그런 방식으로, 네, 이런 방식으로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어, 제가 뭐 난이도는 사실 뭐 이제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. 예, 난이도는 뭐 계속 앞으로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고요. 예, 네, 계속 논란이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물론 이제 누적되는 기출문제 자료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뭔가 그래도 자주 등장을 했다더라라고 하는 어떤 데이터가 앞으로 더 쌓이긴 할 건데, 일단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그겁니다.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, 독학을 하시는 거는 좋아요. 음, 좋은데 독학을 기왕이면 제대로 하실 거면 항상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, 첫 번째는 큐넷 사이트를 자주 들어가는 습관이 일단 중요합니다. 네. 자주 들어가는 습관을 가지고 항상 정보 수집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. 예, 뭐 누가 옆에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. 예. 예전처럼 뭐 학원을 다니는 그런 시기였으면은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학원에서 그런 정보를 대신 알려주고 하니까 뭐 사실 큰 부담이 없을 건데, 이제는 시대가 많이 변한 만큼 개인이 직접 혼자서 그냥 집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또 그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고, 제가 봐도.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학원도 수강생 세 달째, 두 달째인가? 두 달 반째 신규 수강생이 한 명도 없어요. <laughs> 진짜예요. 제가 운영하는 학원 운영하고 있는데 이 정보처리 기능사를 수업을 듣겠다라고 문의가 오는 경우가 한두 건씩은 있지만 이거를 방문하시는 분은 없어요. 그게 현실이거든요. 예, 그러니까 그만큼 좀 양면성을 띠는 게 있어요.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만 준비하지 실질적으로 이게 많이 알려져 있지도 않고, 예, 사람들 인식에서도 아직도 뭐 기능사가 삼 개월짜리면 뭐 합격한다 뭐 이런 잘못된 정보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안타까운 얘기죠. 자, 어쨌든 중요한 거는 <laughs> 적극적으로 정보 검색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. 누가 옆에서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뭐 필요하다면, 예? 제가 뭐 여러분들 보고 뭐 하고 나서 수업 들으세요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수업을 들으실 분들은 정말 들으시고, 좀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적어도 이런 정보 수집 활동의 일환으로 항상 상담이나 이런 거를 받아보는 그런, 어, 활동도 많이 해보세요.
왜냐면 여러분 자격증 관련돼서 상담을 받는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항상 이렇게 수업 받으러 오시는 분들한테 상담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제가 그냥 입으로 떠들지 않아요. 무조건 저는 이렇게 자료 띄워가지고 이 출제 기준 가지고 이렇게 쭉 설명을 한 번씩 하거든요. 그래서 최소 상담 시간이 한 명 상담하는데 저는 한 1시간 잡고 상담합니다. 최소. 다른 학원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이 문서 띄워서 설명하거든요. 왜냐면은 가장 확실한 정보거든. 시험을 진행하는 기관에서 객관적으로 띄운 데이터를 가지고 저는 항상 주저리주저리 떠들기 때문에, 그래서 상담 받고 가시는 분들도 일단 대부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, 아, 이 지금 현재 이 엔씨에스로 출제되는 기반의 자격증들은 정보처리기능사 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다른 자격증도 그러겠지만 주관식으로 이렇게 그 출제되는 종목 중에서 유독 왜 정보처리기능사가 유독 이게 말이 많냐면은 그 관건은 그거예요. 책에 없는 내용을 자꾸 출제를 해서 그래요. 책에 없는 내용. 네. 책에 있지 않는, 책에 없는 내용을 출제하는, 어, 경향이 다수 존재한다. 삼 년간 진행되어 온 그 문제 패턴을 보면은 그런 경향이 있고요. 그러니까 알고리즘 파트 같은 경우에는 계속 새로운 시도의 유형 문제를 출제하는 경향이 점점, 어, 짙어지고 있다라는 게 좀 느껴집니다. 그래서 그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항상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, 어, 책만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자격증이 아닙니다. 여러분, 그래서 분명히 그 부분을 분명히 여러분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. 책만 가지고는 안 돼요. 네, 그러니까 뭐가 같이 있어야 된다? 개발 툴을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. 코딩 작업과 디버깅. 네, 개발 툴 사용을 통한 코딩 작업과 디버깅 작업을 평상시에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이것을 많이 연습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. 그게 처음 초반에는 차이가 별로 없을 것 같아도 그렇게 일 년만 한번 진짜 계속 이렇게 코딩 작업하고 디버깅 연습을 많이 해보시잖아요. 그러면은 진짜 그 변화가 확실히 체감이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독 이번 사 회차 같은 경우에는 알고리즘 문제를 굉장히 아, 틀리신 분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 지금 그냥 커뮤니티의 글을 쭉 읽어봤는데 둘러보니까 그런 성향이 좀 많이 드러난 것 같고, 어, 이 주관식 이십 문제가 거의, 거의 이제는 공식화됐죠. 원래는 공단에서 발표한 기준에 따르면은 사실 그렇게 해가, 하겠다고 발표를 했었거든요. 이십 문제에서 한 이십오 문제. 차, 그러니까 형식상으로는 이렇게 발표를 한 것 같고, 실질적으로는 아직까지 스물다섯 문제가 나온 적이 없거든요. 이게 문제 개수가 늘어나면 배점도 달라져요, 사실. 예, 배점도 각양각색으로 달라지는데, 근데 지금 보니까 저 아직까지는 이십 문제로만 계속 출제가 되고 있죠. 예. 그래서 이 문제 개수가 원래 적으면 적을수록 그만큼 참 이게 점수 따기가 참 힘듭니다. 자격증이라는 게 그래요. 예, 채점 항목이 좀 문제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원래 <laughs> 점수를 부분 점수나 이런 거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좀 그래도 확률이 높은데, 이거를 이제 이렇게 엔씨에스로 주관식형 단답형으로 개편을 하다 보니까, 어, 합격하기가 힘들어진 구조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시대적 배경이 워낙에 컴퓨터를 우리가 안 쓰는 분야가 없잖아요, 솔직히. 예, 컴퓨터라고 하는 분야 자체가 워낙에 이제는 일상에서 거의 자주 쓰이는 친숙한 분야다 보니까, 그래서 공단에서 계속 이렇게 문제의 어떤 그런 출제 논란이 <laughs> 발생되고 있지 않나, 약간 그런 생각이 저도 들, 듭니다. 확실한 거는 뭐 이십삼 년도에도 아마 그, 그 이런 수준 비슷한 수준으로 낼 것 같아요. 저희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, 그래서 이번 사 회차 합격률도 앞전에 제가 예상했던 게 한 십 퍼센트 정도 예상했었죠. 진짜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들고요. 네, 뭐 방법은 없습니다. 뭐 출제국에서 더 이상 뭐, 어, 거저먹기식으로 내주지 않겠다라고 한다면, 네, 이제는 일찍 일찍 시작하시는 게 좋겠죠. 음, 네, 일찍 시작하시는 게 좋고, 어, 떨어지신 분들도 혹시나 필기 유효기간이 만료되셨으면 다시 한번 도전해보세요. 다시 한번. 다시 도전하시거나, 그 다음에 뭐 기왕이면 다른 자격증, 우리가 말하는 이제 다른 자격증이라고 하는 거는 뭐 이제 정보기기 운영기능사, 네, 이런 것들, 이런 것들도 같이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하나의 이것도 방법이니까요. 어, 정말 난 꼭 정보처리기능사가 필요하다 그러시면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, 어, 나는 다른 통신 분류의 자격증을 준비해도 상관이 없다 그러신다면 이것도 하나의 좋은 대안이니까요. 여러분들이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얘는 이제 시험이 일 년에 세 번이에요. 얘는 일 년에 세 번 진행하고요. 예, 정보처리기능사는 일 년에 네 번이죠. 그런 차이가 있어요. 어, 검색해보시면 진짜 그렇, 그렇게 될 거예요, 아마. 정보기기 운용기능사. 정보기기 운용기능사는 일 년에 세 번 합니다. 어, 횟수가 조정이 됐죠. 그래서 이것도, 어, 괜찮은 자격증이니까요. 예, 통신 자격증을 나는 꼭 필요해서 딴다라고 하신다면, 예, 그, 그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, 어, 정보처리기능사 그, 어, 관련해서, 음, 향후 이제 또 내년도, 어, 일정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, 어, 여러 가지 잡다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. 어, 시험 준비 다시 한번 내년 시험 일 회차까지, 어, 평상시에 좀 조금씩 조금씩 공부하시는 습관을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화이팅 하시고, 어, 내년 이십삼 년도에도, 어, 저도 열심히 문제 복원 작업을, 어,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